다양한 숙박음식 특화거리 조성과 관련해서 진짜 특화거리인가라는 생각을 좀 해봤고, 숙박시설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역 특화형 친환경 숙박시설 조성도 하고 운영자 선정도 하고 여기까지는 이해가 돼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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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다만 남원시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앵커시설, 킬러 콘텐츠는 뭐라고 생각하는지, 관광 빅데이터 조사 따르면은 관광객이 방문하는 데에서 정말 중요한 게 관광 목적시설, 그러니까 앵커시설이 중요한 거지 그 주변에 숙박이나 음식 이런 거는 견인하는 시설인 거잖아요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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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우리 시가 다양한 숙박이나 특화거리를 조성한다고 하면서 지금 카페나 이런 것들이 무분별하게 행정에서 너무 손을 많이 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예. 예.
앵커 시설을 잘 갖다 놓고 콘텐츠를 잘 만들면 그 주변에 민간 투자할 수 있는 것들이 얼마든지 생겨나잖아요.
예. 예.
숙박시설도 마찬가지고 민간 소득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, 물론 그게 말처럼 쉽지만은 않은 건 알지만 예루원의 카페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보면 보조금을 나눠주는 식의 행정, 민과 관이 같은 시장 업계에서 경쟁하는 구조가 되는 것 같아서 그것도 안타깝고, 금암공원도 마찬가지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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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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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관광객 유치하고 활로원으로 사람들을 더 유치하겠다고 해서 120억을 투자해놓고 거기 있는 카페도 또 무인 카페로 운영을 하겠다고, 그만큼 매력적인 요소가 없으니까 누구도 거기에 지금 투자를 안 하는 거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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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민간 사업자가 나서지 않은 거잖아요.
예. 예. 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교훈을 좀 얻고 관광 트렌드를 잘 읽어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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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심하겠습니다. 예. 네네.